여기는 독립기념관입니다.
이거 완전히 예비군 복 같은데.
독립기념관에 오늘 왔어요. 한국자유총연맹 수원시 지회 시지전의 모든 분들이, 수원시 모든 분들이 200명이 오늘 안보교육을 왔습니다. 너무너무 태극기가 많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애국심이 저절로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10년 전에 독립기념관에 왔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달라졌네요. 여기저기서 막 사진들을 찍고 지금 안보교육 와가지고 너무 좋아서 난리가 났답니다. 태극기가 이쪽에도 그냥 많이 많이 있네요. 대한민국은 정말 좋은 나라예요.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요. 너무너무 좋습니다. 여기도 태극기가 만발이고 저기도 태극기가 만발이고 가는 곳마다 태극기가 너무너무 많아요. 모든 분들 여기 독립기념관에 한번 와보세요. 한국자유총연맹 수원시 지회 시지도연회 수원시 모든 회원들이 다 왔습니다. 너무너무 좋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. 대한민국 좋은 나라. 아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세.